남자는 불현듯 생각한다. 김밥 땡기는데 만들기 귀찮을 때 접시 김밥.
아니, 이건 그냥 덮밥.
어허, 스팸만 먹기 좋게 깍둑 썰어놓으면 재료 준비 끝.
완전 초간단.
9, 9, 구독. 팬에 식용유 두르고 달걀 2개로 스크램블을 만든다.
대충 젓가락으로 휘휘 저어주면 됩니다.
달걀 덜어놓고 식용유 추가해 스팸 투하. 잠시 볶아주다가 진간장 1큰술, 맛술 2큰술, 설탕 반 큰술, 물 2큰술 넣어 약불로 졸여준다.
단짠단짠 스팸 조림이군요.
이제 즉석밥 한 공기를 접시에 덜어놓고 참기름 1큰술 추가해 잘 섞어준다.
어째 김밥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그렇죠. 발상의 전환이랄까. 어쨌든 한쪽엔 스팸을, 한쪽엔 달걀을, 가운데에는 김가루를 올려주면 들어는 보았나. 초간단 접시 김밥.
아무리 봐도 그냥 덮밥.
단무지를 반찬으로 먹으면 진짜 김밥 느낌입니다.
100%?
100, 아니 90%.